어휴, 힘들다. 여기서 좀 쉬었다 가자꾸나.
네, 어머니, 저도 쉬었으면 했는데 잘 됐네요.
아휴, 오늘 많이 걸었더니 다리가 무척 아프네요. 어머님, 그런데 왜 어머님은 아버님과 같이 가족 모두 모압으로 왔던 거예요?
동서, 동서는 왜 어머니 앞목을 찔러?
아유, 괜찮다. 그때는 너희 시아버지 엘리멜, 엘리멜렉이 유다 베들레헴에서 꽤나 잘 나갔었지. 우리는 남부럽지 않은 가족이었단다. 그런데 유다 땅에 흉년이 들고 경기가 좋지 않아져서 결국엔 논과 밭을 모두 팔고 모압으로 왔던 거야.
그렇게 하나님을 믿던 분이 왜 모압으로 오셨는지 그 전부터 궁금했어요. 아무래도 모압에는 술집에 우상에 세상적으로 많이 발달해서 하나님과는 동떨어진 곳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생각하면 내가 참 어리석었던 것 같아. 그때 너희 아범이 잘 나갈 때 우리가 잘난 줄 알고 우리의 노력으로 모든 것이 된 줄 알았어. 아휴, 내가 주인이 되어서 살았던 거지.
아, 그래서 아버님을 여일 때는 그런 생각을 하시지 않으시더니 자식 말론과 기룐 둘까지 이러시고는 다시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었군요.
그렇지. 아가야, 우리 고향에서는 말론과 기룐이 죽으면 친족이 대신 대를 이어주게 되어 있는 고일제도가 있기는 하지만 꼭 친족의 의무를 행할 필요는 없단다. 그러니 젊은 너희들은 제이의 인생을 살아가서 고향으로 가렴.
예, 어머니.
그 전에도 말씀하시더니 또 말씀하시네요. 어머니, 저희에게 친정으로 돌아가라 하지 마세요. 저희는 어머니와 함께 죽으나 살으나 어머니와 함께 살 거예요.
아, 어떡하지?
아유, 오르바야, 괜찮아. 친정으로 어서 돌아가렴. 응?
어머니, 저도 어머니와 함께 살고 싶어요. 하지만 애기라도 있다면 애를 의지하면서 살 텐데 저희에게 애기도 없이 청산갑으로 살아가기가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어머니께서 그렇게 말씀하여 주시니 저는 친정으로 돌아갈게요.
그래, 잘 생각했다. 요즘 돌싱, 돌아온 싱글은 흉이 되는 것도 아니래. 그니까 빨리 이제 모압으로 가려무나. 응?
어머님을 모시지 못하고 돌아가게 되어 정말 죄송해요. 하지만 형님 룻이 있어 마음이 놓입니다만 어머니 부디 건강하게 오래 사세요.
그래.
<laughs>
오르바야, 너도 친, 아니, 오르바가 루, 루사, <laughs> 너도 친정으로 돌아가서 행복, 행복하게 살아라. 응?
어머니, 제게 자꾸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세요. 어머니께서 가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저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저도 머물래요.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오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저도 죽어 거기 묻힐 겁니다. 만일 제가 죽는 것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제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합니다. 비록 우리의 현실은 어둡고 막막하지만 우리가 함께 하나님께 돌아간다면 하나님께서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지켜주실 거라 믿어요. 연약한 내 모습 눈앞에 보이는 암담함이 나를 덮을 때 나의 눈을 감고 내 생각 다 내려놓고 그 백성 돌아보시는 생명의 주께 다시 돌아가리 그 사랑의 품에 다시 예배하리 엎드려 경배할 수밖에 없는 그 발 앞으로 다시 나아가리 예수 다른 이름은 없네.
오르바야, 너가 그렇게 생각해주니까 정말 고맙. <laughs> 루사, 너가 그렇게 생각해주니까 정말 고맙구나. 아, 솔직히 오르바가 갈 때 너도 갈까봐 나 진짜 걱정 많이 했어. 하, 이제는 내가 주인인 삶을 버리고 하나님이 주인인 삶을 살자.
네, 어머니.
아니, 방금 지나간 사람은 엘리멜렉의 부인 오나미 아니야?
야, 오나미가 아니라 나오미!
오나미?
나오미 짜샤.
아, 나오미야.
야, 잠깐만. 나오미면은 그 모압에서 논과 밭을 모두 팔고 왔다던 그 나오미?
그 나오미!
그래 그래.
나오미! 그 나오미.
어?
남편들의 자식들까지 다 죽었다잖아.
에?
나 같으면 못
아,
야, 나 내가
살아, 못 살아.
나 같으면 못 살.
며느리였어. 막 아우, 저렇게 못 산다, 야.
아, 진짜.
아, 어떻게 사냐.
아유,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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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머, 이 맑은 공기. 하나님, 제가 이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머, 이 꽃들 좀 봐. 주님, 제가 이 꽃들을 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이 미모. 항상 감사합니다.
어, 그래 그래 뭐 다 좋지. 근데 지금 쌀이 없다 쌀이. 아우 쫄쫄 굶게 생겼어. 어떡하면 좋니?
어머니 괜찮아요. 걱정 마세요. 제가 밭에 나가서 떨어진 보리 이삭을 주워올게요. 우리 그걸로 밥 해 먹으면 돼요. 요즘 건강식이라고 보리밥을 더 먹잖아요.
그건 그래. 그럼 같이 갈까?
아니에요. 어머니 허리 아프시다면서요.
그건 그래.
저 혼자 다녀올게요.
그래 그러렴.
그거 없어. 불 꺼주세요. 어머니, 어머니!
어.
시장하셨죠? 제가 이만큼이나 주웠어요.
어? 너 훔친 거야?
주의 자녀가 훔치긴 뭘 훔쳐요.
아, 그래.
조금만 기다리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에게 룻을 며느리로 주시고 어, 주님을 떠났다가 다시 찾은 이 여인을 가냘프게 생각해 주세요. 일용할 양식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 사랑이 나를 숨쉬게 해. 세상 그 어떤 어려움 속에도 주 은혜로 나를 돌보시며 세상 끝날까지 지켜주시네. 주 사랑이 나를 이끄시네. 내가 갈 수 없는 그곳으로 주의 사랑 나를 붙드시며 세상 끝날까지 인도하시네. 주님만이 내 아픔 아시며 주님만이 내 맘 어루만지네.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 주님만이 내 능력이시며 주님만이 나의 구원이시네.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
어머니, 금년에 여기 금년에 베들레헴의 풍년인 것 같아요.
어머, 근데 이, 이삭을 이렇게 많이 주었어?
이렇게나 많이 주었어요.
어디서 주었어 이거?
저기 저수지 옆에 있는 밭에요.
혹시 그 밭 중앙에 감람나무가 있는 그 밭이니?
네, 그런데 어머님이 그 밭을 어떻게 아세요?
우리의 친척 중에 보아스라는 사람의 밭이야.
아, 또 거기서 이삭을 주어야겠어요. 아직도 추수할 게 많이 남아있어요.
그래, 그럼 그러렴.
네.
이야, 이거 아주 보리가 이게 아름답고 무성하게 열린 게 올해 보리 농사 아주 대풍년인가 봐요. 대풍년.
어휴, 잘 익은 것 좀 봐.
그렇구나. 하나님이 도우셔서 이곳 베들레헴이 아주 풍년이에요.
별빛이 내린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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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저기서 보리상을 줍는 아낙네는 누구냐?
아, 저 여인 말씀하시는 겁니까?
어.
저 여인은 룻이라고 얼마 전에 죽, 죽은 그 엘리멜렉의 며느리라고 하네요.
아. 아.
며느리.
다시.
그 나오미가 자식들 남편까지 다 죽고 며느리만 남았대요.
음.
며느리가 참 착하죠. 혼자 시어머니를 모시는데 그게 어디 쉬운 일이에요?
아. 아니 저렇게 얼굴도 아름다운 처자가 마음씨까지 아름답구나.
아니 근데 우리 그 남은 보리삭 좀 있지?
네, 있죠?
그, 그 쪼 옆에다 좀 뿌려놓거라.
주인님, 저 처자가 마음에 드시나 봅니다.
에이.
룻 정도면 마음에 드실만도 하죠.
아, 그게 아니에요. 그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 이렇게 남은 양식을 갖고 있는 우리들은 저렇게 어려운 이웃을 도와줄 필요가 있는 거예요.
아유, 예, 예, 알겠어요, 알겠어요. 자, 가요, 가요.
아, <clears throat> 가자, 가자. 아,
어머니 추운데 왜 나와 계셨어요?
아유, 걱정이 되어서 나왔었지. 그런데 오늘도 이삭을 많이 주웠구나. 아니, 어제 봤던, 어제 갔던 그 밭에서 주운 거야?
네, 그런데 그 밭 주인은 코도 오똑하고 눈도 부리부리한 게 너무 잘생긴 것 같아요.
어, 좋아 죽네, 좋아 죽어. 우리 아가도 멋있는 남자를 보니까 심장이 막 두근거리는구나.
아유, 아니에요.
그거 사랑이에요.
아이, 몰라요.
아가야, 오늘은 네가 이삭을 주었던 그 밭에서 보아스가 잠을 잘 거야. 그러면 너는 목욕을 깨끗이 하고 화장도 예쁘게 하고 날이 어둑어둑해지면 잠을 자는 보아스 옆에 살며시 가서 <laughs> 알지?
아니, 어머니 그런 창피한 짓을 어떻게 해요?
아유, 그건 창피한 게 아니에요. 우리 조상 대대로 내려오는 고엘제도의 풍습이에요. 우리 친척 중 가장 가까운 보아스는 너의 후손을 만들어줄 의무가 있는 거야.
어머니, 그래도 전 이방 여인인데요?
아유, 보아스의 아버지도 걔, 그 기생 라합과 결혼을 했잖니. 그니까 보아스도 너를 이방 여인이라고 천대하진 않을 거야.
아니, 그래도 어떻게 그렇게 해요?
아유, 남자들이란 다 똑같아요. 어, 젊고 예쁜 여자를 싫어하는 남자 없다니까. 그러니까 빨리 준비해. 어? 어.
네.
아, 아, 아 뭐 이렇게 뒤척이냐. 아, 아 산짐승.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너, 널 루시안이더냐?
네, 맞습니다.
저 지금 여기 나에게 무슨 짓을?
아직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아직 아직?
아니, 그게...
아유, 뭐 알겠다. 네 마음 잘 알겠다. 하지만 아유, 뭐 나보다 우선순위인 사람도 있고 그 아, 어쨌든 내가 하루빨리 고엘제도의 그 의무를 다할 터이니 그 너는 집에 가서 그 보리 이삭과 빵을 좀 가져가서 먹고 있어라.
감사합니다.
아, 그 오다 주웠다.
변명도 참. 저 가보겠습니다.
그래.
귀엽구만. 아, 근데 나보다 우선순위인 자가 있는데 어쩌지? 하나님은 이 일을 어떻게 성취하실까? 주님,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주님만은 우리의 앞길을 아시니 당신만을 의지하며 순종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사랑스런 주의 음성, 당신 곁에 가까이 이끄시네. 주의 사랑을 나 누리며 그 아름다우심 나누기 원하네. 예수 내 선하신 목자, 나의 앞길 하시네. 예수 신실하신 주께 내 삶을 드립니다. 오, 샬롬.
오, 보아스 아닌가?
오, 샬롬 샬롬 오셨네.
오,
어휴, 장로님들도 이리 와서 앉아보시오. 어휴, 어휴, 잘 왔소, 잘 왔소. 내 긴이 할 말이 있어서 불렀소. 그 우리 저번에 그 모압에서 이곳으로 내려온 그 나오미 있지 않은가?
오, 잘 알지?
어, 그 나오미가 그 자네에게 그 형제 엘리멜렉의 그 토지를 살, 팔려고 하고 있는데 어떻게 그것을 자네가 살 것인가? 아니, 자네도 알다시피 그 기업을 물을 자가 당신과 나밖에 없지 않는가?
오, 그래? 그럼 내가 그 소유들을 사도록 하지.
아, 잠깐. 아니, 근데 그 소, 그 토지를 자네가 사게 되면 그 룻이라는 여인의 그 대를 이어줘야 한다네. 즉 자식을 낳아줘야 한다는 거지. 어떻게 그래도 살 것인가?
예쁜가?
아, 그 룻의 외모?
어.
아, 그 내 입으로 이런 말 하기 그렇지만 그 룻이라는 여인 그 코 옆에 그 왕점이 있다네. 아니, 그 주먹도, 아, 솔직히 주먹보다 좀 더 큰 것 같아. 아, 그리고 눈도 이렇게 쭉 찢어져가지고, 아우, 성격도 아주 불도저 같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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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됐네, 됐네.
아, 어휴, 어휴, 왜 그러나. 어,
하려거든. 응?
자네가 사게.
아, 알겠네. 그럼 그거 내가 사겠네. 아니, 여기 계신 장로님들과 우리 성도님 여러분들이 이 일에 모두 증인이 되어 주십시오. 그리고 함께 나오는 말씀 크게 읽어주세요. 시작!
어이, 그럼 나 가도 되나?
아, 가게 가게. 어, 수고했네, 수고했네. 어우, 장로님들도 수고했습니다. 어, 가시죠, 가시죠. 어, 예, 예, 예. 아, 아휴, 아휴, 됐다 이제. 하나님 감사합니다. 루사, 오빠가 간다.
아들이에요. 감사합니다.
어휴, 어휴, 날 닮아 아주, 아유, 무겁고 이거 아주 튼실하고 아주 진짜 뭐라 할 줄 모르겠. 아유, 잘생겼네 아주. 아유, 아유, 우리 베들레헴에서 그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한다고 하였으니 이 아이의 이름을 예수와 다윗의 조상인 오벳이라고 해야겠어요.
하나님, 모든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께 돌아온 모든 것을 하나님이 아름답게 바꾸셨군요. 우리를 통해 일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며 주만 의지할 것입니다.
현실을 넘지 못하는 연약한 내 모습, 눈앞에 보이는 암담함이 나를 덮을 때
나의 눈을 감고 내 생각 다 내려놓고 그 백성 돌아보시는 생명의 주께 다시 돌아가리 그 사랑의 품에 다시 예배하리 엎드려 경배할 수밖에
없는 그 발 앞으로 다시 나아가리. 예수 다른 이름은 없네. 다시 돌아가리 그 사랑의 품에 다시 예배하리 엎드려 경배할 수밖에 없는 그 발 앞으로 다시 나아가리. 예수 다른 이름은 없네. 다시 돌아가리 그 사랑의 품에 다시 예배하리 엎드려 경배할 수밖에 없는 그 발 앞으로 다시 나아가리. 예수 다른 이름은 없네. 예수 다른 이름은 없네.
차렷 경례.